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그럼 본인 소개 부탁드릴게요.
네. 제 소개를 안 해본 지 너무 오래됐는데, 저는 힐튼 부산 호텔에서 인사팀 주임 직책을 맡고 있고요. 최윤성이라고 합니다.
네, 그러면은 부산 힐튼만의 인재상이 있을까요?
네, 힐튼 브랜드는 힐튼의 앞글자 HILTON 그거를 따서 좀 하고 있어요.
어,
좀 간략하게 소개를 좀 드리자면 H가 이제 그 hospitality예요. 여러분들도 아시는 그런 단어인데 환대, 고객이 오셨을 때 이제 항상 최고의 경험을 고객에게 선사하기 위한 그런 인재, 그런 준비가 된 인재를 찾고 있고요. 그리고 I는 integrity, 정직한 인재, 정직하고 옳은 일을 하는 인재, 그런 분들을 찾고 있고요. 그리고 L은 리더십. 리더십 하면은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그런 그 성향이죠, 그죠?
음,
그 적극적으로 이제 어떻게 리더가 되기 위해서 그렇게 노력하는 정신이고요. 그리고 T는 팀워크. 이제 호텔이 크잖아요. 크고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. 그래서 적극적으로 부서끼리 또 연계를 해가지고 또 팀워크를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인재를 찾고 있고요. 그리고 O는 ownership이라고 해서 그냥 직장인 돈 벌러 다니지 뭐 그런 마인드를 가진 게 아니고 이제 우리 힐튼 호텔에서 내가 진짜 최선을 다하면 우리 모두가 성공할 수 있겠다. 그렇게 ownership을 가진 인재 찾고 있고, 마지막으로 N은 now예요. Now. 고객에게 이제 모든 규율에 따라서 적극적으로 바로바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인재를 찾고 있습니다.
음. 그럼 혹시 담당자님께서는 어떤 인재, 어떤 단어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실까요?
개인적으로는 저는 옛날부터 리더십을 강조를 했었는데 이 모든 단어가 다 중요한 것 같아요. 일단 호텔 업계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는 이제 hospitality, 환대 정신이겠죠. 고객이 오셨을 때 따뜻하게 맞아줄 수 있는 그런, 그거는 우러나오지 않으면은 안 되잖아요. 그래서 뭐 그런 거를 좀 함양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.
네, 이력서에 어떤 경력이 있는 게 실습이나 취업에 도움이 될지 궁금해요.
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<clears throat> 경험을 많이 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. 아까 그 학생분들도 면접을 좀 진행을 했었는데 굉장히 흥미를 많이 끄는 것도 많고 또 MC 역할을 하신 분도 있고 연애장 같은 그 관련 경험이 제일 중요하다고 보거든요. 솔직히 영어 같은 경우에는 학생들이 처음에 입사 준비하기 전에 영어는 얼마나 해야 되는지, 난 영어를 못하는데 취직을 할 수 있는지 떨어지는 거 아닌지 그런 질문 많이 하시는데 저는 아니라고 합니다. 관련 경험을 많이 하시다 보면은 또 스킬도 생길 거고, 영어는 그 뒤에 문제예요. 다른 언어는. 그래서 식음료 부서에 지원을 하고 싶으시면 또 식음료 경험, 레스토랑이라든지 제일 좋은 건 호텔 경험이겠죠, 그죠? 그런 것도 하고, 또 프론트나 객실 쪽 이쪽도 또 그 관련 경험이 중요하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찾아서 그런 건 해보시는 게 가장 도움이 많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.
부산 힐튼의 자랑 딱 한 가지만 혹시 하실 수 있을까요?
우리 힐튼 부산 모르시는 분들이 거의 없다고 생각하거든요.
그럼요, 그럼요.
어떻게 보면 우리 대한민국에서 지금 가장 핫한 호텔이에요. 인터넷에도 그렇고 또 방문 고객들도 굉장히 많고, 지금 코로나 여파로 인해서 조금 호텔 업계가 좀 어떻게 좀 수입이 감소?
네, 주춤.
그렇게 주춤하지만 우리 호텔은 여전히 최고의 호텔로서 그렇게 달리고 있고, 한번 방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통 부산하면 바다잖아요.
어.
근데 저희는 기장 앞바다, 그 또 같은 부산에 또 다른 매력이 있거든요.
음.
호텔에 들어오시면 기장 앞바다의 그 파노라마 view가 쫙 펼쳐집니다.
음.
그래서 부산이라는 도시가 가장 엄청 큰 도시지만 또 그 휴양을 온 것 같이, 휴가를 온 것 같이 느낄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view와 멋진 객실을 가진 그런 호텔이라고 볼 수 있겠죠. 가장 보람차게 느꼈던 게 실습생분들이 자기가 일했던 업장 찾아가서 사진 찍고 되게 뿌듯해하는
어.
그런 모습을 볼 때 되게 저도 가슴이 벅차오르고, 저도 옛날 실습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그런 생각도 많이 나고 같이 또 사진도 찍어주고 하다 보면 감회가 새롭습니다.
아.
그게 굉장히 뿌듯해요.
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신입생들을 위한 당부의 말이나 또 이렇게 뭐 팁 같은 거 한마디만 부탁드릴게요.
제가 여러분들보다 똑똑하거나 잘나서 그런 것도 아니고, 물론 그냥 호텔 조금 더 경험한 선배로서 말씀을 드리자면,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관련 경험을 좀 해보시면 여러분들이 취직을 하시는 데 있어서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고, 이질감이 사라져요. 내가 이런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, 그리고 영어나 토익 점수 이런 거에 너무 매달리지 마시고요. 물론 그거는 있어야 될 거 있어야 되겠지만 그 점수가 여러분들이 모든 걸 다 얘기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최대한 경험을 많이 하시고 한 달 짧은 기간이라도 외국을 뭐 다른 호텔 쪽이나 그런 것도 좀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.
음.
나중에 취직하시면 그것도 좀 어렵잖아요.
아, 그쵸.
외국 가시기도 힘들고 하니까 시간 많으실 때 인턴십 프로그램 이런 거 적극적으로 좀 이용을 해보시고 뭐 그런 관련 경험을 많이 하는 게 제일 좋지 싶어요. 그리고 항상 건강하고 좋은 마인드를 유지해 주시고 그게 나중에 또 고객 서비스를 할 때 다 드러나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도 좀 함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, 갑자기 또 아련하게 끝나네요. <laughs> 네, 인터뷰 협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끝났나요?
아, 네.
긴장됐습니다.
아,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